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밤도 함께해 주셔서 고마워요. 오늘은 특별한 사연함을 열어볼까 합니다. 바로 SNS 없던 시절의 연애편지 이야기들이에요. 첫 번째 사연부터 들어보시죠. 닉네임 첫사랑이 평생사랑님의 사연입니다. DJ님 안녕하세요. 지금 50대 중반인 아저씨입니다. 고등학교 2학년 때 일이에요. 같은 방 김미영이라는 여학생을 좋아했는데 직접 말할 용기가 없어서 친구 철수에게 편지를 전해달라고 부탁했어요. 그런데 이 놈의 철수가 편지를 전해주는 대신 자기가 미영이에게 고백을 했더라고요. 더 가관인 건 내 편지 내용을 그대로 베껴서 자기 마음인 것처럼 말한 거예요. 너의 웃는 모습이 봄꽃보다 아름답다. 너와 함께라면 세상 끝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문구들을 다 자기가 한 말이라고. 결국 미영이는 철수와 사귀기 시작했고 저는 몇 달 후에나 진실을 알게 됐어요. 그때의 배신감이란. 지금도 철수 만나면 한 대 때리고 싶습니다. 아이고, 이런 일이. 친구 믿고 맡겼다가 뒤통수 맞은 케이스네요. 그 시절엔 이런 일이 정말 많았어요. 두 번째 사연입니다. 두 번째 사연은 영원한 짝사랑님이 보내주셨어요. 안녕하세요, DJ님. 중학교 3학년 때 있었던 일인데 지금 생각해도 얼굴이 빨개져요. 저희 반에서 가장 인기 많은 남학생 박지훈이를 좋아했어요. 몇 달 동안 편지를 써놨다 지웠다 하면서 고민하다가 드디어 용기를 내서 편지를 썼어요. 분홍색 편지지에 하트 스티커도 붙이고 제일 예쁜 글씨로 정성껏 써줘. 지훈아, 너를 보면 가슴이 두근거려. 나랑 사귈래? 라고 써서 지훈이 사물함에 넣었어요. 그런데 다음 날 지훈이가 아니라 옆 사물함 주인인 성준이가 저한테 왔더라고요. 야, 편지 고마워. 나도 너 좋아해 이러면서. 알고 보니 사물함 번호를 착각해서 성준이 사물함에 넣은 거였어요. 성준이는 완전 오해하고 저를 좋아한다고 온 학교에 자랑하고 다니고 정말 죽고 싶었어요. 그 후로 성준이가 계속 따라다녀서 고등학교까지 괴로웠습니다. 아, 이런 실수. 그 시절에는 사물함 번호 착각으로 인한 해프닝이 정말 많았어요. 요즘처럼 개인 메시지로 바로 보낼 수 없으니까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세 번째는 정말 충격적인 사연이에요. 사랑도둑이 미원님의 이야기입니다.
DJ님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고등학교 1학년 때 같은 학교 3학년 선배를 좋아했어요. 너무 멋있고 키도 크고 공부도 잘하는 완벽한 선배였거든요. 몇 달 동안 마음을 키우다가 졸업하기 전에 편지로 고백하기로 마음먹었어요. 편지지도 제일 예쁜 걸로 사고 밤새워서 정성껏 썼죠. 향수도 뿌리고 사진도 넣어서 선배 사물함에 넣고 하루 종일 떨리는 마음으로 기다렸는데 그 다음날 제 친한 언니가 그 선배랑 손잡고 걸어가는 걸 봤어요. 알고 보니 그 언니가 제 편지를 몰래 가져가서 자기가 쓴 것처럼 선배한테 줬던 거예요. 편지 내용까지 다 외워서 자기 마음인 것처럼 말했다고 하더라고요. 더 기가 막힌 건 그 언니가 선배랑 사귀면서 저한테는 언니가 선배 소개해 줄게라고 했던 거예요. 진짜 그때는 너무 충격받아서 며칠 동안 학교도 못 갔어요. 이건 정말 편지 도둑질이라고 해야겠네요. 그 시절엔 이런 일들이 종종 있었어요. 편지가 실물이다 보니까 이런 일이 가능했던 거죠. 마지막 사연은 정말 가슴 아픈 이야기예요. 흑역사 보유자님의 사연입니다. 중학교 2학년 때 반에서 제일 인기 많은 남학생한테 편지를 썼어요. 그런데 그 남학생이 편지를 받자마자 친구들한테 보여주면서 웃었어요. 야, 이거 봐. 누가 나한테 이런 편지 썼대 하면서 반 전체에 공개했어요. 편지 내용을 크게 읽어주면서 다들 웃고 저는 그 자리에서 울음이 터져 나왔어요. 그 후로 학교 다니는 내내 러브레터 쓴 애로 놀림 받았어요. 지금 생각해도 그때의 상처가 남아있어서 연애하는 게 무서워요. 정말 마음이 아프네요. 그 시절엔 이런 일들이 너무 많았어요. 편지를 조롱거리로 만드는 몰상식한 사람들 때문에 상처받은 분들이 정말 많았죠. 오늘 들려드린 사연들 어떠셨나요? SNS 없던 시절의 연애는 이렇게 순수하면서도 때로는 잔혹했어요. 지금처럼 삭제 버튼이 없어서 더 신중했지만 그만큼 오해와 상처도 많았죠. 하지만 그 모든 게 우리의 소중한 추억이 되었어요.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그 시절의 추억을 함께 나눠봐요. 오늘도 들어주셔서 고마웠습니다.